플러스 울트라님께서 ETF를 매월 적립식으로 10년 이상 투자한다면 10년 동안 매도 없이 쭉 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일정 부분 수익을 발생하면 매도 후 목돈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고 다시 적립을 시작하는 게 좋을지 궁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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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그거는 간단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목적에 따라서 운용 방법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만약에 연금 같은 거는 팔아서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전기간 보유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질문에서 이익 실현하고 이렇게 안 한다는 쪽이고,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3년이나 5년 정도 목적 자금들 뭐 이런 것들, 예를 들면 저 같으면은 템플턴 경에게 영향을 되게 감명을 받아서 저희 큰놈 대학 가면은 프랭클린 템플턴 그분이 30개국 돌아다닌 다음에 그 운용사를 차린 거거든요. 결국 나중에.
네.
그래서 어디라도 여행 다닐 수 있게 돈을 마련해 준다. 그래서 걔가 몇 학년 때인지 제가 시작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뭔가 그렇게 시작을 할 때 그런 자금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계속 가져가는 게 아니라 한 1년 단위 정도로 rebalancing을 기준을 갖는 게 좋고요.
네.
그거는 사이클에 따라 투자하는 투자이기 때문에 주식을 많이 할 때와 채권을 많이 할 때 뭐 이런 것들이 달라집니다. 지금처럼 금을 이렇게 더 어느 정도 비중 있게 가져갈 때들이 달라지고요.
네.
근데 그거를 그냥 가져가나요? 저는 그렇지 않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양적 완화의 끝 사이클이에요. 이럴 때는 이익 난 거를 잘라서 rebalancing 하는데 쓰는 그런 일종의 이익 실현들을 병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4개 자산에 대해서 1,000만 원씩 투자했는데 하나가 1,200이 됐으면 걔가 기간을 정해서 200만큼만 팔아서 제가 말씀드렸던 현재는 이렇게 위기가 크게 오고 나면은 1, 2년간 상당한 상승장이 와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금리도 워낙 낮고 마이너스 금리고 이럴 때는 주식 프리미엄이 엄청 올라가 있죠. 적극적인 포트폴리오는 반드시 가져가십시오. 그런데 그거에 대비하는 어떤 마음이 필요하다면 여기는 이제 방어적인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 게 필요한데, 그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제 all weather 포트폴리오라고 말하는 risk parity 방식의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를 아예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쪽에다가 자기의 비중에 따라서 50대 50을 하시든 아니면 적극적인 투자 80, 그 다음에 방어적인 거 20을 하시든 이렇게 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1,000만 원에서 200이 올라갔으면 200을 팔아서는 자꾸 이쪽으로 옮기시라는 거예요. 안전한 포트폴리오 쪽으로. 그래서 얘는 천천히 천천히 계속 있고, 혹시 4개 중에서 자산을 바꾸는 건 가능해도 여기서 아예 뭔가 그냥 계속 가져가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목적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하는 1년 개념으로 계속 가져가는 포트폴리오는 rebalancing 해달라. 그 다음에 이익 실현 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이정우님께서 주신 질문인데요.
예, 예.
미국 장기 우량 회사채는 어떤가요?
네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채권 투자 중에서는 제일 좋은 투자죠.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은 뒤에 제가 아까 저기 언뜻 봤는데 지금 그럼 채권 비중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들 물어보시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시간이 되면 말씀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우선은 다시 돌아가서요. 채권을 투자로서 가져가고 싶은 건지 방어적으로 자산 배분으로서 위험을 막는 수단으로 넣고 싶은 건지 이걸 명확히 하셔야 돼요.
음, 음, 네.
저한테 물어보시면 투자로서 채권은 가치가 이제 좀 떨어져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장기채, 미국 장기채를 사서 수익률 한 6, 6, 7, 5, 6, 7%라도 보고 싶다? 이거 조금 어려워 보여요.
음,
그러나 위험 방어용으로는 아직 효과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일드 캡 같은 거 얘기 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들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직 채권의 역할은 합니다.
음,
그러나 지금 이 계절이 채권으로 수익을 내는 계절은 아니에요.
음,
그럼 채권으로 수익을 내는 방향은 유일하게도 지금 말씀드린 미국 장기 우량 회사채 정도가 여지가 좀 있어 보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은 하이 일드 채권인 경우는 기본적으로 주식보다 조금 낮은 정도 수익률 정도로 수익률이 되게 기대 수익률이 높아요.
네.
그만큼 변동성이 크니까 위험한 거죠.
네.
하이 일드는 하지 마시고 우량회사채는 하시되 우량회사채는 지금 여지가 좀 있어요.
네.
왜냐면은 다 같이 어려워졌지만 여기서 쭉쭉 뻗어나갈 회사와 여전히 전전긍긍할 회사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것 때문에 수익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건 투자입니다.
음,
어디까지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어용, 위험 방어용 아니에요.
네.
자산 배분 아니에요.
네.
투자예요. 그렇게는 회사채 투자하시는 게 좋겠고, 지금 말씀하신 정확한 투자고, 비율적으로는 투자니까 당연히 주식의 30% 뭐 이렇게 나누실 때 자기 투자 포트폴리오로 보시면 되세요.
음,
헷갈리지 마실게 주식 30%, 채권 70%, 뭐 주식 50%, 채권 50% 이거는 뭐냐면 채권의 투자가 아니에요.
음, 음,
자산 배분이에요. 지금은 자산 배분으로는 채권이 의미가 있는데 투자로 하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한이 다 있다. 예, 그런 거.
네.
차라리 만약에 투자를 하고 싶으면 금을 하세요. 그리고 또 질문하시기에 채권이나 주식의 비중이 얼마나 됐으면 좋겠어요?
네.
라고 한다면 금은 20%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음,
왜냐하면 금보다 더 좋은 대상들, 우선순위의 대상들이 지금은 있는 때예요.
음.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이미 목에 찬 장으로 보이지만 제가 보기엔 그렇지 않습니다.
다 올라간 것 같으시죠?
예, 그래서 갑자기 이상한 말 생각, 쫄리면 뭐 하든지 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쫄릴 것 같으면 한쪽에다 포트폴리오를 따로 만들어 놓고 차라리 적극적으로 하시라는 거예요. 한쪽은.
네, 네.
너무 어정쩡하게 방어도 아니고 수익도 아닌 채로 가지 마시고.
음, 음. 지금 시즌이 약간 좀 공격적으로 적극적인 걸 해도 괜찮은 때라고 보시는 거죠?
괜찮습니다.
네,
아무거나는 아니죠. 무조건 장기 투자하면 되는 거 절대 아니에요. 나중에 제가 데이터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나라의 최고 우량한 주식에 3년을 들고 있었는데 마이너스 났습니다.
네.
예, 그런 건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대상은 좀 알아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은 비중은요. 지금처럼 마이너스 금리가 되면은 이론적인 얘기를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위험 프리미엄이라는 게 올라가요.
채권보다 훨씬 더 이제 채권이 값이 너무 떨어진 그런 때니까. 그래서 주식이 아주 유리해지는 때고요.
네.
큰 위험이 터진 다음에는 조금 감정적인 얘기를 드리면 큰 위험을 터진 다음에는 항상 그 다음에는 항상 좀 더 안전한 장이 2, 3, 1, 2년은 옵니다.
음,
여러 가지 면에서 그냥 그 위험을 막기 위해서 유동성도 많이 들어왔고요.
음,
사람들이 이미 큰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큰 충격에 대해서 굉장히 저거 하게 됩니다.
음.
약간 이제 더 큰 충격에서도 넘어왔기 때문에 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
담담하게. 음, 음,
예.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정부나 모든 그런 사람들이 다 살아남아야지.
음,
그러기 위해선 지금 모두 해도 돼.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굉장한 지원, 재정적인 재정정책, 통화정책의 지원을 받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그 속에서 뭐랄까 보이지 않는 새 굉장한 꽃을 피웁니다.
음. 네.
예.
약간 비온 뒤 하늘이 맑은 것처럼 위기 뒤에는 장세가 좀 좋은 것들이
네. 네네. 근데 그거를 또 제가 말하는 걸 오해해가지고 3배짜리, 4배짜리 이렇게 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laughs> 네, 그 아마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은 네, 다 아실 것 같으세요.
예, 그건 방법이 달라요. 예, 예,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네, 세리고 사리고 고사리 <laughs> 고사리님께서 미국 채권 중에 SHY, IEF, TLT 중에서 지금 어떤 것이 투자하기 좋을까요?
어, 네. 네, 네. 아, 고사리님. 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간단히 말하면 이거는 지금 미국 국채들 중에서 길이, 기간에 말하는 거예요.
네, 네,
duration이 다 달라요. 예를 들면 TLT가 제일 긴 거고 SH가 짧은 채권을 말하는데 만약에 긴 채권, duration이 긴 채권을 갖고 있는데 만약에 금리 인상기로 들어가 버리면 죽음이에요.
네, 네.
주식만큼 빠집니다. 정확하게 예를 들면 저희가 2013년도인가요? 삼성증권이 30년 국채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팔았는데요. 그때 금리가 딱 더블로 올랐거든요. 그 해에 미국 테이퍼링 터지면서 30년 국채가 3개월 만에 20% 빠졌어요.
음, 어마어마했네요.
예. 국채도 길면 채권의 안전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단기 채권만 채권의 안전이에요.
음,
채권도 길어지면 주식과 같이 위험이 늘어납니다.
그 안에 변수가 많으실 테니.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금리가 인상될 조짐이 조금이라도 보거나 그런 게 예상될 때는 장기채는 치명적인 위험이 갖고 있어요. 근데 지금 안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장기채를 하셔도 위험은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장기채는 어떤 때 좋으냐, 금리가 조금이라도 내려가는 기간에 빨리 수익이 나요.
음,
크게 나요. 단기채는 당연히 큰 위험, 수익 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단기채 시장은 전혀 아니에요.
음,
위험 방어를 위해서만 쓰는 단기채가 아주 좋죠. 왜냐하면 유동성이 항상 살아있잖아요. 손해볼 일은 크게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갖고 있다가 주식에 더 투자하고 계속 이렇게 하는 대비용으로 갖고 있는 거, 이런 거로는 단기채, 여기서 보면 SHY를 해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채권은 투자로 하는 건지 아니면 유동성이나 방어용으로 들 건지.
음, 네.
유동성이나 방어용으로 들 거면 SHY, 즉 단기적인 채권을 갖고 있어서 특별히 마이너스 나는 일도 없는 거죠. 수익도 안 나요. 그래서 얘는 언제든지 빼서 쓸 수 있는.
네. 현금처럼 보관하는 거죠.
네네네네. 그렇게 하면 SH 하실 거고, 투자로 보신다면 TLT라고 해서 긴 걸 하셔야 되는데 크게 손해볼 일은 없지만 투자 효과가 높지는 않을 것 같다.
음, 음,
제가 말씀드린 건 그런 거예요.
음.
예.
네.
장기채의 위험은 많이 떨어져 있지만 수익이 나는 그런 구간은 아니에요.
네.
예.
자, 이것 또한 마찬가지 내가 어떻게 활용할 목적이냐에 따라서, 네.
네, 목적을 이해하시는 게 필요하고, 예, 그건 상담을 하실 필요가 좀 있으시겠죠.
네, 네. 네, 여기서 뭐가 좋다 나쁘다는 아니라는 거죠. 네.
네네네네네네.
자, 그 다음에 그린무리님, 또 자주 오시는 분이십니다.
네네, 아, 네.
미국 ETF 중에 SLVR이라는 데이터센터 리츠를 구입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 리츠를 적립식으로 꾸준히 사도 괜찮을까요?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네.
지금은 짧아서 말씀 못 드리는데 지금 배당을 갖고 자꾸 얘기를 하세요.
음,
그러니까 뭐 올려놓는 분도 설명한 분도 되게 많더라고요. 배당이 옛날 배당이 아니에요.
음,
배당 컷이라는 게 있습니다. Dividend cut이라는 게 발생한, 그게 뭐냐면 코로나로 회사들이 어려워져서요.
음.
예전에 하던 배당을 못 하게 됐어요. 자, 만약에 어느 A라는 기업이 평소 때 7% 배당을 하던 기업이라 내가 사놨어요. 배당 투자로.
네, 네.
근데 이 회사가 7% 배당을 못 해버리게 되면 가치가 뚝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더한 건 뭐냐면 주가가 또 빠져버려요.
음,
예전에 배당주는 성장성이 없는 항상 그 자리에 있는 회사가 배당률이 높아서 투자했던 게 많은데 앞으로는 그렇게 투자하면 큰일 납니다. 성장하지 못하는 기업은 주가가 천천히 빠지면서 숫자로는 배당률이 높게 나오지만 주가 빠져서 내가 손해본 게 더 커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A라는 기업에 투자했는데 배당을 2,000원 받았어요. 그러면 배당률로 계산하면 7%짜리예요. 하지만 주가는 3,000원 빠졌어요. 그럼 내가 배당 받은 것보다 1,000원 더 손해봤잖아요. 이게 1년이 아니라 계속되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음,
지금은 성장하지 않는 기업이 계속 도태되는 시기가 이제 더 빠르게 시작된 겁니다.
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나간 10년에도 좀비 기업을 기를 수 있도록 양적 완화 시였지만 지금은 그 좀비 기업을 유지시켜주지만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없어져 버리게 될 거잖아요.
음.
이제부터는 성장하는 데다가 배당도 투자하는 게 필요한 거죠.
네.
SRVR은 리츠 중에서도 가장 유망한 리츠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다 투자하시는 거 적극 추천. 그러니까 리츠도 이제는 어디다 투자해야 된다?
네.
성장 리츠에다 투자해야 된다.